이쪽에 소리 들리긴 했어, 근데.
에?
무슨
들어오는데?
들어왔어? 살아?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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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들어옴 들어옴.
<laughs> 설렌다. 설레는 싸움이 시작되는 거야.
오케이, 여기 하나 튄다. 준내 튄다.
어디로?
밖으로 나갔어. 김백수형.
여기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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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여기, 여기.
뭐야, 일로 돌아오는 거 아니었어?
라스트, 라스트, 얘 라스트.
기다려. 나 지금 가고 있어.
어, 쓰러졌다, 지금.
나 지금 걔 달려가고 있어. 어디야?
여기 대장님 앞에 있어. 칼질한다. 나이스.
아니, 왜 이렇게 다들 조용히 있어? <laughs> 나는 여기서, 얘, 이렇게 나갔다길래 도망간 줄 알고 지금, 어?
<laughs>
<laughs>
반대편 입구에서 지금 개 존버하고 있는데 왜 다들 조용히 싸워?
아니, 제가 격렬한 현장이었어, 진짜.
<laughs>